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UGNX 쓰리디 모델링 어셈블리고요. 어, 왼쪽에 보시는 어, 지난 시간 캐드로 그렸던 도면 있었잖아요. 그거 관련해서 제가 이제 삼 차원 모델링 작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요, 요거다, 그죠? 아마 여기에 대해서 아마 내용은 아마 아실 텐데, 이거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고요. 어, 우리가 이제 NX 상에서 쓰리디 모델링을 하면 형상이 나오겠죠. 그거를 가지고 다시 이제 drafting, 즉 도면으로 한번 가서 콩콩콩 찍어가면서 우리가 한번 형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 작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어, 형상이 어, 어떻게 지금 얘를 뽑으면 편할까? 무슨 말이냐면 정면도, 우측면도 이 삼면도 중에 어떤 면을 기준으로 스케치하는 게 여러분 생각에 좀 더 작업성이 좋을까요? 작업성이 좋다는 말은 작업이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요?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 어, 저라면 정면도가 제일 가장 낫겠네요. 그죠? 형상적으로 이거 돼 있으니까. 예, 그거 생각해서 우리가 모델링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스케치 누르시고, 자, 엔엑스에서 이제 안쪽에 엑스와이 평면 잡으시고 확인 누르고요. 어, 저기는, 저는 요 모서리를, 이게 여기 원점을, 여기 원점을, 저는 여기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릴 거예요. 상단에 프로파일선 이용해서 얘 하나 콩 찍어서 일단 하나 뽑아내고요. 하나 콩 찍어놓고 일단은 이에스씨로 빠져나오겠습니다. 그래놓고 치수를 좀 먼저 하나 주고 가도록 할게요. 급속 치수 이용해서 여기 얘 치수를 저는 여기 사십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얘 찍어서 요거 먼저 사십오라고 하나 정의 내려놓고 그 작업 진행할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사십오라고 하는 기준이 되고 나머지들은 얼추 뭔가 그림을 그려내기가 조금 쉽겠죠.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쓰리디 모델링의 특징은, 특히나 삼 차원 스케치 상에서의 특징은 대충 그려놓고 치수 막 먹여가면서 이게 줘가면서 지오메트리 구속 조건 줘가면서 형상을 잡는 게 사실상 시간이 좀 빠르긴 한데, 선이 꼬이거나 이래버리면 그죠? 조금 곤란한 경우가 생겨요. 선을 꼬인 선을 푸는 게 또 나중에 또 시간이 걸리거나 아예 그냥 스케치를 다시 하는 경우도 종종 생겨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주의하시라고 이런 게 있고요. 다시 프로파일선 이용해서 여기 모서리 찍고 끝점 찍고 내리고요. 여기 지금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린 거고 선을 요렇게 내려가서 요렇게 그리겠다는 소리예요. 요렇게 이해됐죠? 자, 그럼 밑으로 어느 정도 내려오면 되고, 또 오른쪽으로 쭉 빼서 살짝 내려오고 단차 하나 주고 빼고 쭉 갔다가 다시 위로 올리고 클릭 클릭입니다. 클릭하고 왼쪽에 추적선이 위에서 안 생기죠? 터치하고 오시면 추적선 생기고 클릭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에스씨로 몇 번 누르고 빠져나오시고요. 치수 주면 되겠죠. 요게 사십오고 요게 십오 밀리미터인 거 눈에 보이시죠? 십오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급속 치수 이용해서 얘 찍고 요거 십오라고 주고, 그 다음에 어, 어, 선이 꼬인 건 아니지만 이게 좀 이상해졌죠. 어색해졌죠. 자, 이럴 땐 이에스씨 빠져나오고, 자, 왼쪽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선을 당기시면 뒤로 조금 빠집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급속치수 이용하셔서 맨 밑바닥에서 전체 높이는 여기 삼십 밀리미터고요. 요거 삼십. 그 다음에 이거 오 밀리미터입니다. 아, 이런 게 이제 선이 꼬인 거예요. 삼십 밀리미터를 하고 나니까 선이 뒤집어져 버렸죠. 요거 느낌 오시나요? 이제 요런 선을 보고 우린 꼬였다고 얘기해요. 에스씨 누르고 예, 왼쪽 마우스 클릭하고 선을 밑으로 다시 당겨주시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닥 어려운 스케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쉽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어, 급속치수 다시 이용해서, 음, 요거 안쪽에는 얘는 오 밀리미터다, 그죠? 아이고. 다시 D 누르고 요거 찍어서 요거 오 밀리미터 됐죠? 그 다음에 맨 밑바닥에서 여기 높이 단차 여기 높이까지는 십 밀리미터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안쪽으로 들어간 얘는 얘도 십 밀리미터로 돼 있네요. 십 주시면 됐고, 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다 끝났고요. 요거는 십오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요거는 이십 밀리미터로 주시면 돼요. 이상 없고 확인 눌러 주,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하단에 완전히 스케치가 구속됐는지 한번 보시면 되겠죠. 형상이 이렇습니다. 그죠? 중간에 지금 보시는 것 중에 요렇게 라인이 있는 거는요, 요 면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 라인이 있, 있기 때문에 요렇게 된 건데, 어, 어차피 얘도 돌출로 뺀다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선을 좀 더 추가적으로 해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서 저라면 프로파일선 이용해서 여기 끝점 이용해서 여기 하나 찍고 여기 하나 이렇게 한, 붙여놓고요. 에스씨 요거 삼십이라는 치수 하나 줘, 줘놓도록 하죠. 얘 찍고 얘 찍어서 요거 일단은 삼십이라고 줄게요. 닫기 누를 거고요. 하단 스케치 완전 구속됐죠. 그러니까 지금 추가된 선이 여기 하나 더 추가된 겁니다. 근데 돌출로 지금 빼는 건 이 바깥쪽을 먼저 크게 뺄 거예요. 얼마로? 삼십으로 돌출시킬 거고, 요 안쪽은 나중에 다시 잡아가지고 십오 밀리미터를 뒤로 빼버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될 겁니다. 자, 살짝 꺾어 놓고요. 마우스 휠 누르시면 됩니다. 상단에 스케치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돌출로 빠져나, 아니, 종료로 빠져나오시고요. 돌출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연결된 곡선 중에 교차해서 정지기능 켜놓고요. 요거 클릭하고요. 예, 클릭. 선이, 그죠? 요거 바깥쪽 라인 전체죠. 방향은 뒷방향으로, 그 다음에 전체 삼십 밀리미터 뒤로 빼시고요. 적용 누르고, 자, 같이 아직 여기 교차해서 정지기능 켜놓은 상태에서 안쪽에 라인 클릭하고, 요 바깥쪽 테두리, 요 바깥쪽 테두리 누르시고, 누르고, 아, 지금 요거 선택이 잘 안 되죠? 요거는 왜냐하면 십오 밀리미터라고 하는 이 치수가 이, 이 변을, 이, 이 빗변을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럴 때는 갖다 댄 상태에서 일 초 기다려 보세요. 점점점 생길 때 클릭하고, 이때 선을 여기 다시 한번 선택해 주시면 선이 이제 잡힙니다. 요런 거. 예. 자, 그 다음에 깊이는 평면도 보니까 십오 밀리미터니까 일단 십오 밀리미터고 방향은 반대고, 얘가 빠져야 되는 거니까 불에서는 빼기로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숭 빠집니다. 그러니까 정면도 상에서는 요런 형상이 나옵니다. 됐죠? 에프 팔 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정면도 상에서의 모델링은 요게 끝이겠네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고, 자, 평면도도 잠깐 봐보면 평면도도 사실 끝났어요. 뭐냐면 평면도도 지금 여기 뒤에 단차 십오 밀리미터 들어간 이 부분을 이제 돌출로 뺀 거거든요. 나머지는 다 채워진 형태예요. 그러니까 얘도 더 이상은 없고요. 다만 이제 이거, 어, 이걸, 이걸 우측면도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요렇게 틀어서 요면 있잖아요. 요면 보면 여기 높이는 십오에 폭이 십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부분이 빠져 있죠. 이거 헷갈리니까 우측면도로 한번 쳐다볼까요? 우측면 좌우면 뭐 똑같습니다만 요거 우측면으로 보도록 하죠. 스케치 누르고 요 면에다가 사각형 하나 그리겠습니다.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고요. 사각형 하나 그리겠습니다. 상단에 사각형 들어가서 여기 한 자리 콩 찍고 여기 한 자리 콩 찍죠. 자, 이에스씨 빠져나오고 확대 좀 해서요. 요 결국 여기 사각형만큼을 그래서 뒤로 뺄 거예요. 음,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 라인, 요 위에 있는 윗변은 요 끝점에 일치돼야 될 거니까 상단에 중간점이라고 있을 거예요. 아이고, 어디 갔냐? 어, 지오메트리 구속 조건 안에 중간점 이용해서 여기 윗변 클릭하고 여기 끝점 하나 선택이 될걸요? 끝점 클릭하면 여기 중간에 올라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급속 치수 이용하셔서 얘는 폭이 십이니까요. 선택하셔도 되고 십만 주시면 됩니다. 높이 오 밀리미터는 자동으로 여기 끝과 끝이 오기 때문에 따, 따로 줄 필요가 여기에서는 없어요. 이해됐죠? 하단에 완전히 구속된 거 확인하고 이상 없으면 닫기 누르시고 스케치 종료하신 다음에 살짝 꺾어 놓고 돌출해 놓고요. 아까는 여기 교차선 정지 기능 켰지만 이제는 의미 없습니다. 이걸 끄시고요. 요 바깥 안쪽에는 요거 아까 사각형의 테두리 하나 클릭해 주시면 사각형이 선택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방향적으로는 뒷방향으로 빠져야 되기 때문에 방향은 반대로, 그리고 다음까지 해주시면 끝까지 갈 거고요. 빼기 들어가 있네요. 확인 눌러주시면 쑥 빠질 겁니다. 이렇게 모델링이 돼야지 예, 됩니다. 되셨나요? 여기 이제 아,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정면도죠. 여기가 정면도, 그 다음에 여기 십오 밀리미터 들어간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예, 밑, 밑에 오에 십짜리 사각형을 뒤로 쑥 끝까지 빼시면 돼요. 요런 형상입니다. 됐죠? 평면도 봤을 땐 요렇고요. 자, 요렇게 봐서는 이 도면하고 좀 감이 잘 안 오죠. 예, 맞아요. 생긴 건 그렇게 어려운 모델링은 사실은 아니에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더블유 눌러서 표시 및 숨기기 들어가시고, 표시 및 숨기기 들어오셔서요. 표시 및 숨기기 들어오셨으면 어, 모드에 빼기 클릭, solid 바, body에 solid body 클릭, 닫기 누르시면 되고, 그냥 저장 한번 일단 할게요. 저장 한번 해놓고 바탕화면에 자, 응용 프로그램에 들어가 보시면 drafting이라고 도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도면 들어오셔서 자, 용지 사이즈는 딱 봐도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에이포라고 합시다. 확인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취소로 눌러서 빠져나오시고요. 기준 view 잠깐 들어가서요. 자, 요거 정면도죠. 예, 맞아요. 요거 정면도예요. 정면도 콩 찍고 우측면도 콩 찍고 그다음 평면도 콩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닫기 누르고, 자, 요 삼면에 있어서 요면 클릭해서 숨은 선도 표현해 줘야 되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은선, 은선 처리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점선으로 표현하게 해주고, 얘 마찬가지 얘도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그죠? 은선, 그죠? 됐죠? 확인 눌러주시고, 얘 마찬가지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예, 은선 보이지 않으면 아니라 은선으로 바꿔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형상이 완성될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아, 이제 아, 모델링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했구나, 혹은 이렇게 도면을 이렇게 제대로 잘 만들었구나가 아마 인식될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조금 메뉴 잠깐 들어가서 환경 설정에 drafting 잠깐 들어가서요. 요거 디스플레이 라인 요거 좀 보기가 싫은데 요거 숨기겠습니다. View에 워크플로우 들어가 보시면 디스플레이 요거 경계를 끄시면 예, 형상이 이렇게 잡혀요. 요거 조금만 모아볼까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좀 모으고 얘도 안쪽으로 좀 모아놓고 보면 조금 더 보면은 확대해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왼쪽에 이제 정면도, 그 다음에 우측면도, 평면도 형상이 우리가 이제 캐드로 그렸던 거 투상 연습을 하면서 이 도면 그린 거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그리고 도면상에서도 여기가 이렇게 왜 표현되는지 제가 설명드렸죠. 이게 같은 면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선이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여기 선이 있죠. 이 선이 왜 있느냐 하면 여기는 이렇게 단차가 꺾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숨은 선하고 이게 꺾여 있는 부분이고 얘는 숨은 선하고 요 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숨은 선으로 표현되면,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 선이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여기는 이렇게 선이 없어야 되는 게 맞고 여기는 선이 있어야 되는 게 맞다는 소리를 하고 싶어서 얘기한 겁니다. 단차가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그런 것도 이해해 주시면서 도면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웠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모델링은 물론 이 도면 가지고 모델링 연습도 연습이었지만 투상에 대한 좀 검증 차원에서도 이 모델링을 좀 진행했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되셨나요? 어, 그러면 이번 시간은 UGNX 쓰리디, 그러니까 ugnx를 활용해서요. 삼 차원 쓰리디 모델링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